다은이 뭐 샀어?
유라.
추러스.
먹고 그냥 호두과자.
여보 뭐라고? 너무 좋아. 뭐 샀어?
이거. 아, 오빠 거.
여보는?
저기 뒤에 난 호두 가지고.
핫도그 맛있겠지? 한 입 줄까? <laughs> 다시 한번 해봐, 은호.
자, 세 번씩 기회 줄 거야.
다시 한 번.
안, 빵. 아, 은호야, 정타를 맞춰야 돼.
아, 마지막. 마지막.
엄마 도와줘?
아, 엄마 잘 좋아줘야 된다.
어떻게 하냐면, 왔다. 갔다.
우와!
오케이. 자,
나 여기.
여기 병 넘어가기 있어? <laughs>
안타.
한 번에 넣는 게 좋아. 그래서
베리가.
다은이.
아니, 세 번째.
아, 아깝다.
세 번째.
아이고.
세 번째.
아이고.
세 번째.
아이고.
이거. 나 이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데.
다운그레이드는 아니겠지?
아, 그렇진 않아.
근데 여기도 보면 엄청 예뻐.
에어컨 붙이려면 쓰는 게 있어.
그게 뭐였더라?
바닷물.
어?
아, 진짜로?
어?
200? 얼마야, 200?
<laughs> 엄마 끼야 끼야.
이거 먹어. 매운 것도 맛있겠네.
간장을 섞어야 되는 맛이야. 간장 섞어야 돼. 소리 한 번만 질러줘, 얘들아.
매치.
여기 보고.
으아!
<laughs>
바다다!
바다다.
다은이는?
다니도.
우와, 엄마 개.
그러니까 다니도 한 번 해줘, 여기다가.
아, 안 돼.
으가가가가가! <laughs> 성단 여기 서서 한 번만 만들어줘.
왜?
다은아 여기.
시장 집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 줄 알아? 젓갈.
엄청 크다.
뭐 많은데.
이게 뭐야? 달고나? 와, 근데 진짜 크다.
근데 그러면 달고나 말고 저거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봐 그러면.
카이막이 뭐야?
카이막이 진짜 맛있는 거.
나 여기에서 먹을래.
이게 시그니처네, 시그니처. 벌집, 꿀. 은호는 뭐 먹을 거야?
나 꼬라지크.
꿀 아이스크림. 벌꿀이 어디 있어?
여기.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은호는 벌집 있어 없어? 없어. <laughs> 너무 크다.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laughs> 길을 잃어버린 것 같아.
짱 커. 아니야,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가면 우리 아까 나온대요.
속초 샌드. 표정 좋아졌어.
<laughs>
<laughs> 은호 이제 안 아파 다리?
아.
다인이도 힘들면 아빠한테 얘기해. 업어줄게.
알겠어. 아빠 이거 넣는 것 좀 도와.
응. 우와, 엄청 많네.
물 쏘는 거 하면 이제 컵이 못 져요. 그냥 물 쏘는 거 해. 어차피 안 뽑혀.
누나가
돌이 많은데 이 돌을 자꾸 반출한대.
어. 아.
반출하면 안 된대. 이 몽돌 해변은 돌이 많아야 예쁜 해변인가 봐.
누가 자꾸 돌을 주워가나 보네.
오,
아빠 좀 밀어줄까? 어, 꽉 잡아봐. 살살 밀어줄게.
잠깐만, 잠바가 껴가지고.
어. 어.
오빠 그림자 뒤로 와봐. 여기 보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그냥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도망가, 도망가.
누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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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어디까지 따라와?
어!
안돼, 안돼, 안돼. 뒤로 와. 와우.
<laughs>
얘들아, 신발 젖으면 못 가. 이제 집으로 가자.
와!
신발을 벗게 하면 어떡해.
안 이렇게 했어.
<laughs> 아니, 얘기해줬어.
어제 얘기해줬어야지.
조금 젖었어, 많이 젖었어.
조금.
어, 아빠 수건으로 닦아줄게.
용기 내.
아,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오!
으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약해, 약해. 어! <laughs>
아니야, 이것도 약했어. 얜 너무 잔잔하고.
아니야, 약해, 약해. 어!
아, 야, 아빠 왜 센 파도가 안 나오냐?
이거 센 거 같은데? 아닌가? 어!
<laughs> 얘 센 거야? 어.
누나 조심.
<laughs> 잘 피한다. 은호 앞으로 가봐.
아빠, 난
은호도 한 번 더 타봐. <laughs> 하나 해봐. 저 멀리까지 갈 수 있어? <laughs>
오, 잘 뜨는데 이거 놔봐, 놔봐. 이렇게 떠봐. 한번 엄마 들어줄게.
<laughs> 아니야, 여기.
떠봐. 아니야? 그럼 일로 와봐. 어, 자 여기 떠봐.
아, 아빠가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옳지. 잘하네. 다음에 한번 저기 갔다 와봐.
간다. 엄마 아빠 들어와.
아빠 빨간색 선은 못 넘어간대.
왜?
구명조끼 안에서.
아, 너무 세 파도 소리. 나 이렇게 널
20초. 오, 은호도 잠수할 줄 아냐?
아, 물.
아빠다 물안경.
물안경.
키 커서 그런가 봐. 아니야, 가져.
키가 몇인데요? 키가 몇이세요, 왕자님? 왕자님, 여기 전세 내셨어요? 멋있어요. 공주님. 물개쇼 한번 보여주십시오. 오키나와 물개쇼.
아니. 누가 공주야?
웃긴.
아빠 바닥에 롯데 써있다.
꼴까닥. 우와, 여기 봐야지.
바닥에
꼴까닥 한 다음에. 꼴까닥.
응.
바닥에 롯데 써있어.
롯데 써 있어?
봐봐 여기.
응.
롯데? 어디?
밑에? 민주.
아 그래?
어.
롯데가 아니야.
하나 너 한 바퀴 뺑글 돌 수 있어? 아빠 도는 거 봐봐.
어떻게?
앞으로.
아! 나 아빠 맨날 되려 하거든?
아, 귀 아파, 귀 아파.
근데 안 돼.
어. 귀 아파. 이거 약간 물 들어간 것 같긴 하다. 이 기계, 포켓쓰리.
동영상이지?
<laughs> 잘했어. 차라리 자. 음식 나올 때까지 조금 자.
엄마한테 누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영상입니다.
살짝 올라왔어.
엄마 초는 회에다 꽂고 해야겠다.
저기 케이크는 없으니까 내일 하든지.
사랑하는
나는 엄마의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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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은호 이거 봉투도 줘. 봉투. 은호 이름도 썼어요.
이거 은호가 썼다고?
응, 그럼.
거짓말.
아니야, 은호가 다 썼어.
이거 누가 쓸게요?
미음 미음이가? 바로바로 우리 이쁜 다은이?
땡땡이가.
<laughs>
한 개 나왔어. 한 개 더 나왔어. 오, 많이 나왔는데? 우와! 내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락실 가자. 어.